세상엔 다양한 매니저가 있죠. 연예인 매니저, 웨딩 매니저 등. 매니저가 누군가를 관리하고 보호하는 직업이란 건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 그런데 그 대상이 빌딩이라면? 빌딩의 운영관리와 보안 등을 책임지는 직업, 서브원 빌딩 매니저 홍정기 소장님을 만나봅니다.
빌딩 매니저란 그 빌딩이 새로 생기면서부터 철거할 때까지 그 건물의 운영 관리, 즉 그 빌딩의 시설물, 미화, 보안 등 그 빌딩의 전반적이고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서 건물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또 빌딩 내 근무하는 고객들과 방문 고객들에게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일입니다.
최근 높은 건물, 특이한 건물 등 많은 건물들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건물을 멋있게 잘 짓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만큼 건물 엘리베이터에 이상은 없는지, 화재로부터 안전한지 여러 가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처음에 빌딩에 들어왔을 때 들어오기 전부터 퇴실할 때까지 모든 시설물과 환경을 저희가 제공을 하는 업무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쉽게 이용하시는 승강기라든가 뭐 냉방, 난방, 또 전체적인 환경을 저희가 다 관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이 너무 또 건조하거나 너무 습하거나 하면 또 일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온도라든가 습도 이런 부분을 저희가 다 세밀히 점검을 해서 어, 우리 내부에 계신 고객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조절을 하는, 관리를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빌딩 매니저는 만물 박사, 건축 내용이나 전기, 전선, 안전코드 등은 알고 있어야 할 텐데요. 어떤 공부를 시작해야 될까요?
빌딩 내부 시설에는 전기시설, 기계시설, 소방시설 뭐 이렇게 많은 시설물들이 되어 있는데요. 그중에 제가 전기를 전공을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모든 에너지원은 전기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런 전기를 전공함으로써 전체적인 설비라든가 운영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건물, 빌딩 내부에 각종 전기, 기계, 소방 설비들이 있다 보니까 법적으로 그 자격증을 선임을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자격증, 전기, 기계, 소방 쪽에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자격증으로 자격을 선임을 하고 계속 근무를 하시는데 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의 끝이 있나요? 없습니다. 배워야 할 것들이 넘쳐나는 것이 현실.
전공 부분도 중요하지만 일단 저희가 어, 세무, 회계적인 기본적인 지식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도 어느 정도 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요즘에는 이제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어, 꼭 국내에서만 자기가 근무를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저희도 그 해외의 그 빌딩을 관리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음, 영어는 열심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빌딩에 살고 있는 사람, 일하는 사람, 손님 등 다양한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야 빌딩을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없겠죠?
일단 제가 지금까지 해보니까 어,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보다는 조금 이제 약간 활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좀 적합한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또 어, 저희가 그 빌딩 전체 시설물을 관리하다 보니까 자칫 나의 실수가 빌딩 전체에 있는 고객들한테 불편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업무가 되다 보니까 활동적이면서도 약간 세심한 면이 있는 친구들이 어, 잘 적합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빌딩의 전반적인 서비스라든가 뭐 관리를 함에 있어서 빌딩 매니저 혼자만 그것에 대해서 개선을 하고 노력하고 뭐 생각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고, 같이 그거에 관련된 직원들과 같이 함께 토의도 하고 새로운 방법, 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방법들을 같이 회의나 어, 개선, 회의를 통해서 많이 개선을 하고 그 개선점을 많이 도출을 하고 있습니다.
빌딩 관리에는 낮과 밤이 따로 없다는데요.
고객이 출근하기 전에 제가 먼저 어, 전체적인 음, 점검이라든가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일찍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과 또 어, 빌딩 내부에 각종 공사가 발생이 하면 고객이 없는 시간, 즉 야간이나 주말을 이용해서 그 공사를 수행을 해야 됨으로써 그 시간에 어, 출근을 하거나 가끔 늦게 퇴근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가는 만큼 에피소드도 많답니다.
한 번은 그 분실한 목걸이를 저희가 한번 찾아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주인께서 오셔서 굳이 그 목걸이가 지금은 헤어졌지만 예전에 그 첫사랑과 함께 그 기념으로 했던 그 목걸이인데 자기에게는 지금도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물건이다 라고 하시면서 몇 번이고 그렇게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시면서 음료수도 사주시고 장문의 메일을 보내주시면서 정말 다시 한번 또 감사하다고 계속 어, 했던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일은 언제까지 할 수 있나요?
업무의 그 전문성을 감안을 하면 현재 우리나라 그 정년이 오십팔 세까지인데 지금 현재 이제 조금 있으면 육십 세까지 연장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드렸듯이 업무의 전문성이, 어, 업무의 전문성과 실력이 같이 겸비가 된다면 정년까지 가시는 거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회사마다 좀 연봉의 차이는 많이 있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대학 졸업 후 신입사원 연봉이 약 삼천오백, 육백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은 하지만 저희가 직장 생활을 계속하면서 해마다 연봉은 올라가기 때문에 뭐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이 빌딩이, 어, 어떤 분이 방문을 하셔도 내 집처럼 편안하고 안전한 그런 최고의 서비스로 여러, 어, 고객들한테 인정을 받는 그런 빌딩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그동안 이제 쌓은 역량과, 어, 실력을 그 사회복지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재능 기부를 함으로써 조금 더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일이든 그 친구들과의 관계, 나중에 그 성인이 되어서 직장 생활을 할 때 그 대인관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인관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부터 친구들과의 그 관계가 기초가 되는 것인 만큼 지금부터도 친구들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